네, 이번 세 번째 타임에는 아, 실수값을 아, 직접 지정한 자릿수만큼, 내가 그러니까 원하는 자릿수만큼 찍는 방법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값이니까 당연히 자료형은 더블 자료형을 써야겠죠. 그 다음에 자, x라는 변수로 선언을 해놓고 여기에 저장값을 일 점 이삼사라고 선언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더블 값을 또 하나 더 선언할게요. 이번에 y는 십 점 삼사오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실수값이 준비가 된 상태에서 어, 한번 먼저 저장이 제대로 됐는지 찍어봐야 된다고 제가 항상 했죠. 예, 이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printf로 자, 먼저 한번 찍어보는 거죠. 그래서 자, x에 어, 저장된 값을 이렇게 출력을 해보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실제 이런 식으로 찍은 걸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직접 디버깅 과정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는 것도 중요해요. X 찍고 그 다음에 Y 값도 한번 찍어보는 거죠. 자, Y 값도 여기서 한번 해서 여기 변수를 Y로 바꾸고, 자, 찍어보겠습니다. 변수 값이 제대로 나오나? 네, 일 점 이삼사공공공, 십 점 삼사오구공공 이런 식으로 나오죠. 뒤에 있는 공은 여섯 자리 맞추다 보니까 자동으로 찍힌다 그랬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추가로 알고 계시고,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시작을 해 볼게요. 자, 조금 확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 다음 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출력이 됐고, 이제 여기서 뭘 할 거냐면, 자, 이렇게 찍어 볼 겁니다. 전체 일곱 자리 수로 맞추고 소수 네 자리까지 출력을 시키겠다 라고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이 지시사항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체 일곱 자리로 맞춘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한마디로 숫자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숫자 하나가 들어갈 수 있는 이 자리 공간, 이거를 일곱 칸으로 맞춘다는 얘기입니다. 자리를 일곱 자리로 맞추고 그 중에 소수 이하 네 자리까지만 출력한다 그랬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소수점이 여섯 자리로 찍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일곱 자리 중에 네 자리까지 출력을 한다 이거죠. 그래서 전체 공간을 일곱 자리를 차지하고 소수점 이하 네 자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intf를 하나 더 입력하고요.
자, 여기에서 어, x는 퍼센트 칠 점 사 엘에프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고, 자, 여기 줄 내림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x 값을 저장된 값으로 출력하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걸 먼저 찍은 다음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자, 일 점 이삼사영이라고 이렇게 정확히 소수점 이하 네 자리로 딱 찍혀 나왔죠. 그 다음에 앞쪽은 일곱 자리 칸을 차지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입니다. 여기 지금 등호로부터 여기가 지금 두 칸이 떨어져 있는데, 여기 사실은 이 한 칸이 지금 일곱 자리에 맞춰서 공간이 확보가 돼 있는 거죠. 미리 내가 이만큼 쓰겠다라고 약속을 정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한 칸이 더 띄어진 것처럼 보이는 거죠. 사실은 띄어진 게 아니라 여기에 찍을 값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만약에 값을 한번 바꿔볼까요? 자, 여기를 십일 점 이삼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어떻습니까? 제대로 찍혀 나왔죠? 네, 아까는 비어져 있었는데 이번에는 값이 충분히 들어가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정확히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이제 해결이 됐고요. 음, 그래서 여기를 좀 분석을 해보면, 자, 그냥 기존에는 퍼센트 엘에프였는데, 기존에는 그냥 퍼센트 엘에프. 그래서 어, 소수점 값으로 이하 여섯 자리를 기본적으로 찍어주는 포맷이었지만, 이번에는 퍼센트 점, 만약에 여기를 일곱 자리로 하지 않고 그냥 퍼센트 점 사 엘에프 이렇게 쓰면은 그냥 소수점 이하 네 자리를 쭉 찍어주기만 하는 얘기고, 이 일곱 자리로 맞춘다는 세팅은 사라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소수점 앞부분에 여기에 내가 이렇게 칠이라고 찍어준 이거, 이게 바로 내가 어, 공간을 확보하고 싶은 자릿수를 지정하는 겁니다. 그 다음 소수점이 여기 찍히고 소수점 이후에 찍혀있는 이 숫자 사의 의미가 바로 내가 소수점 이하 몇 자리를 찍을 건지를 알려주는 거겠죠. 자, 그러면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y 값을 한번 해볼게요. 자, y 값을 여기다가 찍어서 퍼센트 칠 점 사 엘에프 이렇게 똑같이 할 수 있겠죠. 그래서 backslash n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y 값을 이렇게 찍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번에는 한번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자, printf 해가지고, 자, 다음 지시사항은 뭐냐면은 소수 두 자리까지 출력을 해라. 자, 한글 바꾸고요. 소수 두 자리까지 출력을 하되 반올림 효과를 준다 라는 얘기죠. 자, 반올림 계산법이 이제 또 C 언어에서 존재하는데, 자, printf로 일단 찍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x는 퍼센트 점 이엘에프 이렇게 어, 지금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역슬래시 n으로 줄을 내리고요. x값을 여기다가 찍겠다. 자, 다음에 이제 똑같은 방식으로 동일하게 하되 여기는 y값으로 찍겠다 라고 한번 작성하고 컴파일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여기 x나 y는 뭐 위에서 이미 보셨겠지만 이렇게 일곱 자리 차지하고 있는 게 보이고요. 그 다음 소수 두 자리까지 출력하라고 한 예제를 보면 자, 일 점 이삼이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반올림 효과가 일어나지 않은 이유가 여 앞자리 이게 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오보다 작으니까 얘는 반올림 효과가 없겠죠. 오 이상이어야지만 반올림이 일어나죠. 그래서 십 점 삼오가 이제 여기는 찍혀 있는 게 보이는데 원래 십 점 삼사를 찍어야 되지만 반올림 효과로 인해서 십 점 삼오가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됐죠? 네. 이런 식으로 반올림 효과가 발생이 된다. 내가 원하는 자릿수만큼 찍다 보면 반올림 효과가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실수값, 어, 자릿수 지정하는 예제 살펴봤고요. 어, 잘 정리해 보셔서 어, 실수값 부분에 대한 챕터를 좀 더 이해하시는데 어, 충분히 시간을 두시고, 만약에 이해가 안 되시면 영상을 다시 한번 재생해서 돌려보시기 바랍니다.